안녕하세요. 예, 소의 눈망울입니다. 평범한 재테크 영상을 올리기로 했는데 너무 늦게 올리게 됐네요. 예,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예, 이번 주제로는 경기지역 화폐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서울 사는 사람은 해당이 안 되고, 예, 경기도 사는 사람한테만 해당이 될 텐데, 예, 저도 원래 이제 경기지역 화폐가 나온 거는 알고 있어도 본격적으로 쓴 거는 2025년도 이제 여름 때 이제 출산을 하면서, 그러니까 와이프가 출산을 하면서 출산지원금을 고양페이로 준다고 해가지고, 경기지역 화폐 중에 고양페이로 준다고 해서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저도 이거 사용하기 전에는 믿음이 별로 없었죠. 예. 그래가지고 그냥 안 쓰고 있다가 산후조리비로 50만 원을 고양페이로 준다니까 쓰게 되었는데, 이게 좀 불편한 점은 있죠. 그러니까 고양시 안에서만 쓸 수 있고 하긴 한데, 근데 좋은 점은 매달 이제 10만 원씩 충전하면 한 번에 한해서 이제 이자를 7%, 8% 이렇게 주더라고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적은 금액은 아니에요. 큰 금액인데, 다른 시 지역은 한 번 충전할 때 10%까지 주는 지역도 있대요. 있다고는 하는데, 고양시가 좀 예산이 안 되는 건지 좀 적더라고요. 한 번 받았어요. 10%. 한 번. 그리고 중간에 지원이 끊긴 적도 있었다고 해요. 근데 다행히 저는 그게 아니라 그 이후에 돼가지고 인센티브를 매달 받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근데 이게 예금 보호가 안 되는 그런 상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많이는 안 해도 되고 그냥 한 달에 그냥 10만 원? 10만 원 충전하면 어차피 한 번에 한해서 10만 원 한도에서 이제 딱 한 번 이제 7%, 8%씩 이제 예산에서 측정해서 주는 거니까, 저는 지금 계속 매달 10만 원씩 충전을 하고 있는데, 가끔 이제 배달 시켜 먹고 싶은 이제 그런 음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이제 지역 화폐로 사용을 합니다. 아니면 또 이제 근처에 그냥 이제 집 앞에 식당 같은 데는 다 고양페이 되니까, 경기지역화폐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시장 같은 데서도 되고요. 근데 단점은 있죠. 이마트나 아니면 롯데마트 이런 대형마트, 백화점 이런 데는 사용이 안 된다는 게 단점이기는 한데, 근데 막상 이 지역화폐라는 게 소상공인들 살리자고 하는 거여서 이 대형마트에서 쓰면은 소상공인한테 가는 게 아니라 어쨌든 대형마트가 어쨌든 큰 대기업이 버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단점 정도야 뭐 충분히 감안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아직 그런 이렇게 연결이 잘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배달시킬 때도 직접 만나서 결제하는 이제 카드 시스템에도 이게 그런 경기지역 화폐가 안 되는 가게들은 어쩔 수 없이 일반 카드를 사용해서 계산을 하긴 하는데, 근데 이제 직접 찾아가 가지고 보면 이제 또 지역 화폐가 되는 데에서는 좀 포장으로 해가지고 사기도 하니까 그냥 포장해서 가끔 먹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또 뭐 평범하게 살 수 있을 정도의 절약이 되긴 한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경기지역 화폐라는 제목으로 6번째 주제를 말씀드렸고요. 네. 또 생각나는 게 있으면은 또 게시를 할 예정입니다. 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